와우. 간지나죠, 용. 용 타고 와야지. 하나만 대륙 더 발견하겠습니다. 어, 생각 외로 진짜 잘 만들었다. 여러분, LEGOWORLD 이거 만약에 멀티되면 진짜 시청자 참여 많이 받을 것 같으니까 그 뭡니까, 여러분들 지금 사면 싸대요, 스팀에서. 저도 만 칠천 아마 어, 십칠 달러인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정도 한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시면 미리 사두세요. 나중에 시청자 참여 어, 상금 걸고 한번 하겠습니다. 만약에 마인크래프트처럼 십사 점 구구 달러라네요. 그러면은 한 만 팔천 원 할 거예요. 멀티 되면은 그 뭐 집 짓거나 이런 거는 멤버들이라 하는데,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토너먼트 있잖아. 이십 인 토너먼트 이런 것들 할 수 있어. 시청자 참여 토너먼트 한번 할 수 있으니까 어, 아 그런 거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만약에 멀티 되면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런 세계 한번 시청자 참여 무조건 한번 할 테니까 여러분들 대회 한번 열 테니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사시기 바랍니다. 일 회가 흥하면 막 삼 회, 사 회까지 할 거니까 주제 바꿔서. 이 근처는 내가 왔던 건가 보다. 여기가 지금 새로운 대륙으로 인식이 안 되는 거 보니까 원래 집 쪽으로 온 거 같은데? 나 지금 거의 의상까지 깔맞췄네. 뒤태 보세요. 아, 저 용 진짜 개멋있어. 근데 이분 얘 용 어디 누구 닮았다 했더니만 혹시 여러분 징비록 보세요? 사극? 거기 선조 넷이 닮았다. 그러면 맨날 그분 연기할 때 준아 막 이러는데 거기 그분 얼굴 완전 똑같이 생겼다. 진짜로 개 똑같이 생겼다.
<laughs> 그 사람, 그 사람 전화할 때 진짜 캐릭터 확실하잖아. 은근 싱크로. 아, 머시룸, 머시룸 섬이네. 어? 어? 잠깐만, 독수리다. 음, 저건 타야지, 저건 타야지. 왜냐면 독수리를 졸았냐? 그래야지 이게 배우거든요. 새롭게 타면 풀려요, 이게. 혼자만 아는 얘기 너무 한다고요? 그럼 보지 마세요. 그 모른다고 뭐 진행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무슨 그런 거 가지고 트집이야. 공격 안 되네. 어, 뭐, 뭐하냐? 왜 이래, 왜 이래? 발정 났어? 자세 왜 이래? 왜 이래? 올라가려는 거야? 타야겠다. <laughs> 장난친 겁니다. 네, 다음 판 또 그 속 상하신 거 아니죠? 아, 여러분 이거 힐링하는 것 같아. 나 오늘 멘트 완전 그냥 없어. 근데 뭐 더 돌아봤자 여러분 새로운 대륙 발견하기 어려울 것 같고, 음. 힐링이 또 필요할 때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힐링이 필요할 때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아, 그렇게 뭐 많이 볼 건 없었지만 잔잔한 재미가 있었네요. 저렇게 다음 파 분들은 귀여운 관종이 가끔 한 번씩 있어. 저장. 저장하고 저장하고 이 게임 오늘 여기까지. LEGO WORLD 지금 구매하세요.
또 유튜브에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